여기 오늘 칠 거예요. 여기 오늘 칠 거예요.
너 눈, 코는 괜찮은데 이렇게 입만 가리고 다녀라 이런 말을 많이 해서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원장님 딱 봤는데 원장님 찾던 얼굴이래요. 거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쀼TV에서 촬영하게 된 유리라고 합니다. 네, 저는 윤곽수술을 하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수술은 내일이고요. 그 공복을 열 시간을 지켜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도 못 마셔요. 그래서 되게 힘들어요. 어, 제가 사각턱이 되게 심해요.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데 뒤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보이시죠? 그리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콤플렉스가 심해서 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 맨날 너 눈, 코는 괜찮은데 이렇게 입만 가리고 다녀라 이런 말을 많이 해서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달라진 모습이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은 저는 얼굴이 크거든요. 이 큰 얼굴을 개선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일단 제가 병원에 가서 상담받았을 때 어, 병원 원장님께서 여기 남성형 사각턱인데 어, 그게 커버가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이 부분을 개선을 하게 되면은 되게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좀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안녕! 영상은 계속 봐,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뷰티비에서 촬영하게 된 김유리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윤곽수술을 하러 왔고요. 그래서 여기 성형외과에 왔습니다. 여기 오늘 칠 거예요. 여기 오늘 칠 거예요. 네네.
우리가 잘 보이게 천천히 백팔십 도로 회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따따따따따따.
어, <laughs> 어, 말 안 하셔도 돼요. 윤곽 수술이 되게 큰 수술이잖아요.
네.
근데 윤곽 수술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콤플렉스가 사각턱이었는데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이제 애들이, 남자애들이 사각턱이라고 엄청 많이 놀렸는데 어, 너는 턱, 턱, 턱을 쳐야겠다는 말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알바를 하면서 사장님께서도 막 야, 너는 턱을 쳐라 막 이런 말을 듣게 되면서부터 좀 더 이제 마음이 좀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이런 거를 많이 찾아보다가 뷰티비를 보게 됐는데 뷰티비에서 좋은 기회를 얻게 되어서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마음이 아파. 우리 원장님 내원 상담하실 때 혹시 일 차 때 어떻게 상담을 진행하셨을까요?
음. 저는 여기가 뼈여서 근육이 아니기 때문에 치는 게 맞대요. 그래서 그런 거 듣고 아, 알겠습니다. 치겠습니다 하고 원장님 딱 봤는데 원장님 찾던 얼굴이래요.
네, 그래서 남성형 사각턱이래요, 제가 여기가.
어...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제가 그게 부각이 안 된 게 눈, 코가 크기 때문에 커버가 됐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그럼 상처받은 기억이나 한마디가 또 있을까요?
해도 안 되는 얼굴이에요. 남들은 그래도 조금 치면은 괜찮은데 저는 해도 여기가 시커매갖고 뭐 고릴라 마냥 사람이 화나네.
아이고, <laughs> 갑자기 화가 난다고.
와, 이
성형 후에 제일 기대되는 점이 있어요?
<laughs> 작아진 얼굴. 어, 진짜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맨날 시그니처 포즈가.
그러면 머리 내릴 때도 약간 턱 가리지 않아요?
뭐라 해야 되지? 락, 락 가수가 약간 머리 긴 남자들이 하는 그런 머리.
Oh yeah.
맨날 좀 기르다 보면은 치고 머리 치고 얼굴 치는 게 아니라 머리 치고.
머리. 어, 평소 성형에 대한 본인의 생각이 혹시 있을까요?
이거는 자기 본인 만족을 위한 거고 이랬다 저렇다 이렇게 말을 쉽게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발전을 위한 거니까. 진짜 머리가 골머리 앓는 줄 알았어요. 머리 많이 빻어.
스트레스 받아서?
그럼 진짜 스트레스 받았나 봐요.
성형 경험이 있어요?
성형 경험이 있어요. 그쵸?
마취할 때 어땠어요?
괜찮아요. 잠 잘 잤어요.
어, 오늘도 잠 잘.
아, 너무 꿀잠 잘 것 같아요. 아, 너무 피곤해갖고. 아.
윤곽 수술 전인데 되게 기대치를 몸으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지? 음, 음.
지금 약간 아, 한다.
아! 아! 드디어 한다. 아, 드디어 한다. 여기까지 사전 인터뷰 했고요. 저는 이제 수술하러 병원으로 고고싱 할게요.
좋아요.
저 이제 환복했고 세수 좀 할게요.
네.
아이, 적나라하네. 얼굴요.
아, 갑자기요? 어, 수, 어, 세수 되게 빨리 끝나는데요? 나 이제 가볼게요.
됐다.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before 사진 먼저 찍고 그다음 씨티 촬영까지 끝난 후에 지금 원장님 상담 받으러 갈 건데요. 저 기대돼요. 원장님 볼 생각에. 바이.
나 어제 오돌뼈 먹었어요.
아, 오늘 먹었어요?
갑자기 이렇게 티엠아이를 하신다고요?
왜냐하면 못 씹으니까.
근데 지금 다, 아, 미리 많이 씹어도.
아... 저 오돌뼈 엄청 좋아하거든요. 사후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사후관리 한 이 주만 하고 안 할 것 같은데요?
무슨 sorry. Sorry, sorry.
마지막 한마디.
기대가 된다.
어, 어, 하세요.
갑자기 홍보담기.
갔다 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리입니다. 윤곽수술 어제 했는데 아픈 것보다 마취 끄는 게 힘들었어요. 제가 근데 원래 아픈 걸 좀 잘 참아서 어, 어떡해. 얼굴이 너무 예뻤어. 머리 같아. 오호호호. 웃고 싶어. 저 웃고 싶은데 못 웃어요. 저 잘 된 것 같나요? 어. 저요, 수술 전에 오돌뼈 많이 먹었는데 이젠 더 이상 육 개월 동안 못 먹어요. 빨리 먹고 싶은데 아, 녹여서 먹어야 돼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고 주스 먹고 싶고 막 그래. 여러분, 저 이거 수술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원장 선생님도 진짜 좋아하셨어. 오, 고마워. 그치? 음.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큐티에 출연했던 유리입니다. 저는 이제 한 달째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거 일반 카메라니까는 모두들 의심하지 마세요. 지난 영상이랑 비교했을 때 되게 붓기가 많이 사그라들었죠. 신기해. 얼굴이 가면 갈수록 작아지는 느낌이 커서 어, 앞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습이고 옆에서 봤을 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제 머리를 풀면은 이런 느낌이 나와요. 어떠세요? 저 이제 이렇게 가려도 사각턱 가리는 느낌이 없어서 전 진짜 되게 기분 좋거든요, 이런 점이. 이제 약간 입 벌리는 것도 되게 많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먹는 것도 이제 진짜 잘하고 있어서 기력이 되게 회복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두 달 뒤면은 제 얼굴형이 나오고 육 개월 뒤면은 아마 더 괜찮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인터뷰 영상 때 만나요. 뾰, 뾰, 안녕!